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mentary 크립토모입니다. 네, 오늘 이제 알파 시즌 투 어, 첫 번째 날 나오는 어, 퀘스트들과 또 소셜 콘테스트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 위해서는 어, 샌드박스 알파 시즌 투를 참여하려면은 여기 어, 계정을 만드셔야 됩니다. 계정 있으시면 그냥 로그인 하시면 되고, 없으시면은 어, 로그인 하면서 동시에 계정이 만들어져요. 저 같은 경우는 벤리 지갑이기 때문에 벤리 지갑으로 게임을 해서 여기 구글로 로그인을 하고, 대부분 메타마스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메타마스크로 로그인을 하는 동시에 계정이 만들어질 거예요. 저는 어, 벤리 전자지갑인 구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로그인이 됐고요. 사실 이렇게 로그인이 되면은 그 전자지갑이 연동이 된 거거든요. 메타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타마스크가 아, 로, 연동이 된 거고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어, 이 해킹을 당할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계속해서 인터넷에 전자지갑이 연결이 돼 있고 아이피 주소가 공개가 되면 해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장기간 샌드박스 게임을 하게 되면은 이 브이피엔을 꼭꼭꼭 사용을 합니다. 어, 오늘도 네, 이만 매틱이 넘는 금액을 해킹을 당했다고 저에게 연락해 주셔서 제가 어, 메타마스크 지원팀에 연결하는 거를 도와드렸는데, 어, 항상 이렇게 저는 이 특히 인터넷에 노출이 되면은 제 아이피 주소가 공개되지 않게 이 브이피엔을 켜놓고 사용을 합니다. 네, 저는 보안망이 가장 좋은 어, 브이피엔으로 알려진 어, NORD 브이피엔을 사용하고 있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밑에 어, 할인 링크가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어, 가입을 하신 분들은 여기 창에 아마 그 이메일 주소랑 그리고 어, 패스워드를 기입하라고 할 거예요. 여기 이메일이랑 패스워드는 나중에 알파를 하기 위해서 기입하는 어, 그 아이디랑 패스워드입니다. 이 샌드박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패스워드가 아니고 이 알파나 게임 메이커를 접수하기 위한 이메일 주소랑 패스워드이기 때문에 아, 꼭 어, 기입을 하시고 설정하시고 잘 아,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알파 아, 다운로드를 해야겠죠. 여기 누르시면 이번에는 윈도우랑 아, 맥이랑 둘 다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설치를 하시고 네, 어, 설치를 바탕화면에 해 두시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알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알파를 눌러 볼게요. 네, 여기 알파의 플레이를 눌러 보면은 네, 여기 접속할 수 있는 맵들이 불이 들어와 있죠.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어, 일 일차 때 일 일차 때 아무 게임이 없고 이 일차 때 이렇게 한꺼번에 어, 게임 다섯 개가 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은 총 어, 다섯 개의 맵이 열려 있네요. 알파 로비랑 Portal Hub랑 네, 그리고 Club XYZ, 여기 어, Hidden Village랑 루프탑 알라모드가 열려 있습니다. 각 맵마다 퀘스트가 어, 두 개씩 있고 여기는 어, 열한 개나 있네요. 네, 퀘스트를 이제 깰 때마다 여기 티켓을 축적하는 거를 하, 보실 수 있고요. 티켓을 총 오백 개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진행 상황을 리워드 탭에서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퀘스트 말고도 다양한 방법으로 티켓을 받으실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총 정리 영상에 다 설명해 놨으니까 밑에 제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daily social contest가 어, 떠야 되는데, 네, 조금 기다리니까 이제 여기 콘테스트에 어, social contest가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 Connect your Twitter 눌러서 커넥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트위터 아이디가 연동이 되는데, 네, 저는 제 트위터 아이디를 넣어서 로그인을 하면, 네, 이렇게 어, 트위터 계좌가 연동이 됐고요. 이제 첫 번째 날은 어, 시즌 투 알파 패스와 어, 셀카를 찍어야 돼요. 네, 알파 로비 앞에 있는 시즌 투 알파 패스와 함께 어, 셀카를 찍어서 여기에 첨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따가 이걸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 알파 로비의 퀘스트 하나를 완수를 했는데 어, 그래도 함께 또 두 개를 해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여기 알파 로비 맵을 눌러서 플레이를 누르시면, 네, 샌드박스 launcher 열기를 누르면은 이제 자동으로 샌드박스가 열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파 로비로 어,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기본 작동법부터 좀 가-, 말씀드릴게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뭐 왔다 갔다는 에이에스디더블유입니다. 똑같이 어, 게임이랑 똑같고 점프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그리고 shift는 구르기, 아니면 어, shift 누르면서 왔다 갔다 하면 이렇게 빨리 뛰어지고요. 그리고 길게 T자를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동작들을 할 수 있어요. 뭐 춤도 출 수 있고, 네, <laughs> 강남스타일 춤도 출 수 있고, 마우스로 이렇게 각도 이동하시고요. 네, 그게 답니다. 그리고 뭐 말을 걸거나 하려면 E를 누르시면 돼요. 네, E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게 기본 작동법이고요. 먼저 daily social contest부터 먼저 할게요. 저기 알파 아, 패스 투가 있죠. 이 앞에서 이제 셀카를 찍어야 되니까, 네, 저 같은 경우는 이 알캡처를 사용해요. 이 알캡처가 이제 앞으로 어, 이 샌드박스 안에서 또 스크린샷을 많이 찍어야 되니까 알캡처로 여기서 프린트 스크린 누르면 어, 네, 이제 이 부분이, 이 창이 캡처로 이 창을 어, 이렇게 저장을 해서 그냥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데일리 콘테스트 일로 이렇게 저장을 하고요. 네, 아까 여기 그러면 이 콘테스트로 돌아가서 이제 데일리 콘테스트를 진행을 할게요. 아, 이, 이 창이 뜨는데 좀 오래 걸리네요. 아, 네, 떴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날 어, 알파 로비에 있는 시즌 투 알파 패스 사진을 올려라. 그래서 participate를 누르고, 네, 여기 사진을 올립니다.
아까 네, 여기에 네, 이 사진을 데일리 콘테스트 일이라고 해서 올리고, 네, 이 다른 부분은 어, 뭐 자동으로 다 돼요. 그래서 올리고 답글을 누르면 네, 이러면 이제 네, 제 트위터 계정 이름으로 이렇게 스크린샷이 올라가고 네, 자동으로 이렇게 제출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Day one social contest를 어, 참가한 거고요. 네, 삼월 구일 날 이번 한 주가 지나면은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어, 알파 패스를 이겼는지 안 이겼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이메일로 당첨이 됐으면 통보가 옵니다. 그럼 여기 클레임 시즌 투 알파 패스를 누르시고 이겼다면 알파 패스를 수령하실 수 있죠. 네, 여기 어 이제 스크린샷을 찍고 daily social contest를 진행했다면 여기 오른쪽에 어 퀘스트 하나가 뜨죠. Collect Voxelite. 이 Voxelite는 저 파란색 돌 같은 거예요. 여기도 있는데 이미 제가 다섯 개를 먹었고 이런 걸 사십 개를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네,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먹으면 되고, 그리고 여기 할아버지에게 말을 걸어서, 이 할아버지가 metaverse 가이드예요. 위에 이 느낌표가 있는 할아버지가 아, metaverse 가이드인데 저는 이미 이 퀘스트를 깨서 네, 이 아이고 다시 아, 네. 어쨌든 네, 퀘스트를 받았네요. 바로 그 네, 알파 로비를 돌아다니면서 어, 이 네 군데, 네 군데의 아주 중요한 어, 장소들을 방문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군데를 어떻게 방문하냐, 여기 우측 상단에 보면 네, 이 맵이 있죠. 그럼 이 노란색 노란색 이정표가 있어요. 저기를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어, 보통 그냥 이 장소 방문하지 않은 장소에 가서 네, 저 노란색 이정표를 네, 만지면은 돼요. 그래서 여기 네, Scientist Area의 과학자의 어, 과학자들이 모여있는 장소, 첫 번째 장소를 어, 네, 오게 됐고요. 첫 번째 이정표를 어, 건드렸죠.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정표, 이게 안 가본 데를 어, 대부분 가시면 됩니다. 여기 파란색 돌도 먹고요. Voxelite라고 한 돌도 먹고, 여기 보시면 또 노란색 이정표들이 저렇게 있죠. 이정표를 따라서 가시면 돼요. Shift 키를 누르면 어, 이제 뛰기가 되고요. 아, 여기 안에 museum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useum 안에 이 다양한 엔에프티들도 어, 한번 둘러보시고요. 여기 World of Women 엔에프티 아주 유명한 엔에프티입니다. 그리고 엔에프티 가서 E를 누르시면 여기 View in Marketplace를 누르면 네, 오픈시에 직접 연결이 돼서 네, 어, 실제 엔에프티를 볼 수 있죠. 와, 이백 이더로 <laughs> 두 달 전에 거래가 됐었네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런 엔에프티들도 둘러보시고 네, 여기 어, 비에이와이씨 유명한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도 있죠. 와, 네, 전 눌러보진 않을 텐데요. 일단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파란색, 어, 저 Voxelite를 먹겠습니다. 네, 두 번째 장소에 오게 됐네요. 여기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아이피 포털, 어, area입니다. 아이피 파트너들이 모여있는 포털들이네요. 네, 시즌 원 때 참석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포털들에 나중에 가서 E를 누르면, 어, 지금은 아직 가능하지 않은데 이 해당 맵으로 바로, 어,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정표를 따라서 또 가보겠습니다. 어, 네, 이번 퀘스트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네, 깨게 됩니다. 저 이정표를 찾으러 가는 길에 이 파란색 Voxelite도 먹으면 되고요. 네, 이러면 또 세 번째 이정표를 찾게 됐죠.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어, 주요 장소로, 어, 또 이동해서 저 노란 이정표를 만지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되면 퀘스트 하나를, 어, 깬 거예요. 그러면 이제 티켓을 받은 거고, 이제 두 번째 퀘스트인 이 파란색, 어, 돌덩어리인 Voxelite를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네, 어렵지 않아요. 뭐 숨겨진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네, 이 파란색 Voxelite를 모으면 됩니다. 아, 네, 이 맵이 진짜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하나 여기저기 어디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네, 그냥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어, 네, 이렇게 보입니다. 또 돌아다니다가 와, 이런 것도 좀 감상 좀 하시고, 이런 에셋들도 보시고, 네, 그리고 이렇게 너무 큰 맵을 돌아다니다가 아, 돌아가기가 힘들다 하면 여기서 엔터 치시고, 어, 여기 그 backslash 하고 리스폰 하고, 어, 치시면 네, 다시 원래 맵의 시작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네, 여기 그, 어, 엔에프티 박물관 전시관 같은 곳의 위층에, 어, 정말 많네요. 그래서 여기도 꼭 오셔서 네, 다 Voxelite를 모으시고요. 아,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 많은 엔에프티들을 다 샌드박스가 보유하고 있다는 게.
네, 오픈시에서 보시면 네, 이 비에이와이씨 엔에프티도 와, 구 개월 전에 이 점 일 이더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네, 칠십이 이더로 네, 누가 제안을 했죠. 칠십이 이더의 가격을 구 개월 전에 이 이더로 산 것이 지금은 <laughs> 칠십이 이더, 거의 이억 정도, 어, 됩니다. 샌드박스가 남는 장사를 하고 있는 거죠. 대단합니다. 이 많은 엔에프티를 미리미리 사둬서 네, 가치가 오르면은 또 투자 수익도 발생하고 정말 대단합니다. 네, 여기 전시관 방 곳곳에 들어가셔서 네, 이렇게 엔에프티도 둘러보시고 또 복슬라이트도 네, 여기 있는 거를 먹어야 돼, 먹어야 되나? 네, 아마 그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 따라가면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또 나와 있죠. 그래서 뭘 어떻게 가는지 모르면 다른 플레이어들 따라가시면 됩니다. 오, 와, 이거는 진짜 몰랐을 것 같아요. 아, 네, 됐어요. <laughs> 아, 여기, 여기 위에도 하나 있네요. 어, 얼음 지역으로 가볼게요. 아, 저기 위에 하나 있네요. 들어가야겠죠? 아, 네, 여기 하나 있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기 두 개 있네요. 꼭 사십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사십 개가 넘게 있어서 아까 위에 그 점프했던 거 할 필요가 없네요. 네, 이렇게 해서 voxelite를 다 모았고, 어, 이 맵 안에서 퀘스트 두 개는 다 끝냈습니다. 네, 그래서 맵으로 이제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맵을 완료해서 여기 보시면, 아, 초록색 체크마크가 있죠. 그래서 퀘스트 두 개 중에 두 개를 완료했고, 두 번째는 이 Portal Hub에서 네, 또 두 개의 퀘스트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ortal Hub를 누르고 여기 플레이를 할게요. 네, 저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게임으로 돌아오면, 아, Launching Experience라고 트래블을 눌러줘야지 다른 게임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Portal Hub라고, 어, 네, 이곳에서 이제, 아, 네, 여기도 자동으로 퀘스트가 이 파란색 voxelite를 스물다섯 개 얻어야 된다고 나와 있죠. 이건 이제 다양한 맵으로 가는, 어, 포털들입니다. 마치 그냥 뭐 버스 터미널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어, 다양한, 네, 저는 뭐 저희 가진 아직 않지만 원하는 맵으로 이렇게 포털로 이동을 할 거고, 나중에 샌드박스가 정식 출시하고도 네, 이렇게 포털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어, 네, 시스템이 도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파란색, 어, 네, 광석들을 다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할아버지를 또 찾아야겠죠. metaverse 가이드를 찾아서 또 미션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도 아까 맵에 두 개의 아, 퀘스트가 있다고 나왔었죠. 아, 저기 노란색 그 느낌표가 보이시죠? 네. 어, 원래 metaverse 가이드 할아버지한테서만 미션을 받을 수 있었는데 제 생각에 이 노란색 느낌표가 있는 게 어, 미션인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응? 첫 번째는 사 맞고, 두 번째는 일. 네, 이 색깔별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일. 그리고 세 번째는 보라색이니까 다시 일. 네 번째는 여기 이 짙은 녹색이니까 삼. 다섯 번째는 이 짙은 노란색 이. 네, 쉽네요. 네, 다 맞았습니다. 여기 차례대로 이 색깔을 어, 숫자에 맞게끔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퀘스트 하나는 깼고 이제 이 파란색 광석들만 다 먹으면 돼요. 여기저기 많이 흩어져 있으니까 그냥 돌아다니시면서 네, 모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퀘스트 이 맵에서도 깼고, 네, 그러면 보시면 여기 Portal Hub에서도 체크 마크가 있죠. 두 개의 맵을 완료해서 이제 총 네 개의 퀘스트를 깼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일 일차 때 나왔어야 하는 어, Club 엑스와이지를 하도록 할게요. Club XYZ, 네, 여기 있네요. Club 엑스와이지로 바로 플레이를 하러 가겠습니다. 물론 아까 그 포털에서 어, 들어갈 수 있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맵으로 그냥 찾아서 플레이 누르는 게 더 빨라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맵에서 그렇게 누르시고 다시 게임으로 들어가셔서 트래블을 누르셔야 됩니다. 네, Club 엑스와이지에 오게 됐고요. 이 사이버 콩즈 브이엑스들도 있고 여기 스머트, 스머프도 있고, 일단 또 이 voxel을 스물다섯 개를 모아야 되는 어, 퀘스트가 주어졌습니다. 보시면 여기 사이버 콩즈 제네시스가 있습니다. 아, 제네시스 사이버 콩즈는 지금 네, 여기 사이버 콩즈 컬렉션에 가보면 제가 이 사이버 콩즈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그 전에 어, 영상을 만들었는데, 네, 여기 제네시스 사이버 콩즈들이 쭉 나오는데요. 가장 싼 사이버 콩즈가 칠십구 이더예요. 칠십구 이더의 어, 이 제네시스 사이버 콩즈, 이렇게 바닷가가 칠십구 이더인 어, 사이버 콩즈 제네시스가 여기 떡하니 있고, 여기는 베이비 콩즈예요. 네, 오픈시에서 여기 베이비를 타입 눌러보면 여기도 네, 가장 싼 게 칠 점 삼 이더입니다. 바닷가가 어, 제네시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많이 나가는 프로젝트들입니다. 네, 사이버콩즈도 이 샌드박스 안에 들어와 있고, 아, 네. 아까 여기 어, 춤추는 이 브이엑스는, 네, 저 춤추는 사이버콩즈는 어, 이 사이버콩즈 쓰리디 기반의 아, 프로젝트인 사이버콩즈 브이엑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버콩즈 브이엑스를 구매를 하면 나중에 샌드박스 안에서 저렇게 쓰리디 아바타로 호환이 가능하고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이제 파란 광석들을 빨리 모으도록 할게요. 그래서 파란색 모으는 거랑 또 추가적인 퀘스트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 metaverse 가이드한테 말을 걸어서 두 번째 어, 퀘스트도 받을게요. 어, 여행자여, Club 엑스와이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렇게 춤을 출 동안 너가 방문해야 될 몇 군데가 있다. 네, 제 리듬을 찾겠습니다. 이 네 주요한 장소들을 방문해라. The stage, the club, control panel, 그리고 the duck. 네, 이 네 곳을 방문을 하면 됩니다. metaverse 가이드는 항상 그냥 방문을 하는 미션을 주죠. 그래서 여기가 어, 댄스 플로어인데, 네, 여기 the stage, 아 무대, the stage 하나. 이 보시면 저기 블런디쉬라고 있죠. 아, 블런디쉬 아바타가 있네요. 이 블런디쉬가 이번 어, 샌드박스 시즌 투 알파의 메인 디제이입니다. 그래서 어, 네, 말을 걸어볼까요? 아, 네, 바쁘시네요. 말이 안 걸어집니다. 그래서 이 블런디쉬가 아마 여기저기서 이렇게 디제이 하고 있는 모습을 샌드박스 시즌 투 알파에서 볼 수 있을 거고요. 저런 식으로 실제 아티스트들이 이런 metaverse 안에서 어, 크게 활약을 할 것이 어, 기대가 됩니다. 또 광석이 있나? 쭉 한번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클럽처럼 정신이 없네요. 네, 여기 두 번째 장소인 어, The Club, 그냥 뭐 클럽이네요. 여기가 The Club이라는 곳이고, 네, 뭔가 여기 어, 네, 여, 아, 여기 위에 계단이 있네요. 계단으로 가서 네, 세 번째 장소로 네, 가겠습니다. 컨트롤 패널, 여기 뭐 어떤 어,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오, 여기 많아요. 오, 여기 이쪽에 많아요. 파란 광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소도 저기 끝에 있네요. 네, The Duck. 여기 아, 네, 오리가 있어요. <laughs> The Duck. 아, 재밌습니다. 세 개가 남았네요. 네, 광석 여기 하나 있고 두 개가 남았는데 저 위에 올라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네, 여기밖에 통로가 없는데 여기를 쭉 가서 아, 아까 우회전을 했다면 아, 좌회전을 하면 아, 여기 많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개를 네, 먹고도 남고, 네, 그렇게 해서 네, 이번 퀘스트도 다 깼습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제 일 일차 아, 퀘스트들을 어, 네, 여기 다 깼고요. 아, 네, 두 개 어, 다 깼다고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알파 로비, Portal Hub, 어, Club XYZ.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어, 일 일차 샌드박스 알파 시즌 투 어, 퀘스트를 다 진행을 했고요. 리워드에 가보시면 어, 퀘스트가 원래 여섯 개가 돼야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퀘스트 열 개를 채우면 총 삼십 티켓을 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어, 일 일, 네, 일 일차 때 여섯 개 퀘스트를 깨셨으면은 어, 이제 어, 이 일차 때 네 개의 퀘스트만 더 하시면은 이제 삼십 티켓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여러분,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daily social contest와 또 어, 퀘스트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네, 정신이 좀 없었지만 그래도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Cryptomentary의 크립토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